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비체인 코인입니다. 어제 오후부터 시장 완전히 다 터져버렸죠. 지금 비트코인이 칠천백만 원이 넘어섰습니다. 정말 경이로워요. 이와 함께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메이저 코인 다 움직였죠. 다 상승 중이고요. 또 우리 비체인까지 이렇게 급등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연일 호재 뉴스와 더불어서요, 이 상승 중국의 코인 비체인 한번 해서 알아볼게요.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그리고 매매 타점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현재 톡방에서요, 비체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정보 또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잠깐 고래 움직임 빨리 보고 갈게요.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대로 계속 주말까지 이어진다면요, 이건 불장 시작입니다. 불장 시작이고요. 비체인 보세요. 지금 엄청나게 고래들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 한눈에 다 보입니다. 리플도 들어오고 있고요. 이 시아코인, 비트코인이야 뭐 지금 칠천백만 원 넘어졌으니까 계속 좀 들어와 주는 거 확실하고요. 또 이더리움 클래식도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이 에이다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에이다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됩니다. 이 고래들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요, 개인들 아닙니다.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이에요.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시장 움직임 변하고요. 또 이 변동성 이거 만들어낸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네들 움직임이 정말 중요성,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우리 이 대응해야 돼요. 지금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해졌네요. 이 대응 꼭 잘해야 되고요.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또 우리의 이 수익, 수익이 바꿔진다는 거 꼭 한 번씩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뉴스 먼저 빨리 보고 갈게요. 이 비체인을 보시면 이게 작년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이때부터 계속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제목 보시면 어때요? 비체인, 노드 거래, 마켓, 마트, 마켓플레이스 출시 이렇게 나왔죠. 내용 보면요, 이 마켓플레이스 통해서 사용자는 노드를 입찰, 판매, 양도를 할 수 있는 게 비체인 측의 설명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비체인 코인이 뭘까요? 이 비체인 코인이. 이 비체인 코인은요, 현재 식품제조 유통사, 보험사, 이동통신사 이런 기업들과 제휴를 맺고 있고요. 또 공급량이 중요성을 공, 이 증가함에 따라 이 투명성과 보안성을 보장하는 코인이 바로 비체인 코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부분, 부분이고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이 블록체인 기술이 아닌 우리나라, 우리나라죠 아니요, 모두 우리의 실생활, 실생활 가장 밀접한 물류, 유통 쪽과 어울리는 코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비체인 코인입니다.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우리의 실생활과. 이걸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요, 이 비즈니스 이더리움이다, 뭐 이렇게 분리, 이렇게 듣기도 해요. 이 비지, 비체인 코인이 비즈니스 이더리움 코인, 참 멋있는 말이죠. 자, 그리고 다른 뉴스 하나 볼게요.
비체인 월마트 관련 transaction 이억 건 돌파가 됐습니다. 이게 일월 삼십일에 나온 뉴스예요. 이 transaction, 이게 뭡니까? 바로 고입, 고래 유입량을 말하는 건데, 올해 오전부터 엄청나게 심상치 않았죠. 비체인 계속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 제가 다른 영상을 보여드릴 때 이 비체인 좀 집중해서 보시라 했던 거, 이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밤에 떠주네요. 새벽에. 참 대단합니다. 더군다나 이 transaction 이억 건 돌파했다는 건요, 그만큼 이 상승할, 이보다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엄청난 폭등력 보여줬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급등 코인은요, 급등 코인은 이 급락도 가져올 수 있다. 이거 제가 말하는 부분 기억나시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 천천히 차분히 진입하셔도 하시는 말씀 먼저 말씀드립니다. 오늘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육십육 점 구공, 저가는 사십칠 점 구팔, 지금은 육십 점 오팔 오육, 이십사 점 구사 퍼센트 상승 중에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올라오다가 지금은 소화를 시켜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소화시켜주고 다시 재차 상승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아까 고래 유입량 보셨지만 계속적인 고래 유입이요. 뭘, 뭘 말해줍니까? 다시 올라갈 거야. 이걸 말해주는 겁니다. 지금, 지금은 이게 소화시키고 있는 부분이에요. 눌러주면서 소화시켜주면서 자리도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많이 올라왔죠? 몇 프로입니까 이게? 또한 지금부터는요, 이 매수도 중요하지만요, 매도도 중요해요. 매도도 중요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이제부터는 저와 함께 움직여야 확실한 안정권에서 수익 내고 나온다는 거 한 번 더 이 부분 말씀드립니다. 위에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번으로 이 팔 번, 팔 번만 빨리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매수 또 매도 이 부분 다 도와드릴 테니까 얼른 연락 주시고요. 또 이 문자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있습니다. 영상 들으시면서 누르셔도 돼요. 이 링크 누르셔서 카톡방 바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들어오셔가지고 얼른 저랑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 급등에는요, 급락 이거 나온다는 거 꼭 아셔야 되고, 이렇게 꼭 접근해야 됩니다. 막 급등한다고 해서 막 따라 들어가면요, 이거 백 퍼센트 물리게 돼 있거든요. 꼭 이거 아시고 접근하시길 바라고요. 더구나 지금 이 그 비체인은 장기보다는 단기, 단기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겠다. 한 번 더 이 부분 말씀드립니다. 주봉 잠시 볼게요. 보시면 어때요? 지금 박스권 완벽하게 뚫었죠. 완벽하게 뚫고 여기에 저항 맞고 떨어졌지만 다시 재차 상승해 주리라, 이 부분을 볼 수 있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요, 꼭 비중 이거 나눠서 들어가셔야 한다 말씀드리고, 왜냐면 이렇게 계속 올라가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도 흔들어주고 여기에서 또 지지라인 확인하고 다시 이렇게 올려주기 때문에 꼭 비중 나눠서 내려줄 때마다 계속적인 추가 매수를 해서 더 큰 상승력 더 큰 수익 받으시길 바라고요. 또 기존에 여기 계셨던 분들이 있죠. 여기 위에 계시는 분들, 위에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돼요? 바로 추가 매수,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서 매입 단가 낮추고 그리고 큰 수익으로 다시 만들면 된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힘을 많이 받, 지금 준비를 많이 했죠. 비체인은 힘을 많이 준비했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코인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고래들은 계속 들어왔고, 이렇게 고래들은 들어왔고 나가지도 않았어요. 나가지도 않고 쭉 이렇게 이어져 왔죠. 그러다가 오늘 이렇게 고래가 엄청나게 유입이 되고 있는 거 우리가 한눈에도 볼 수 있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요. 이럴 때일수록요, 이 중심 딱 잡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절대 흔들리지 말고 이렇게 이럴 때일수록 더 움직임이 우리 중요해요. 지금. 그래야 큰 수익으로 이어 가져간다는 거 꼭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이 중심 잡고 도와드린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래야 우리 수익 크게 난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또 이보다 정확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위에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 칠구공팔 번으로 이 팔 번 하나 딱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 문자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 여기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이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 모든 거 다 무료입니다. 문자도 무료고요. 지금 이 카톡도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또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다는 것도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딱 두 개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 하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여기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요, 가만히 얘기만 들어보셔도 여러분들은 코인 시장의 흐름을 아실 수가 있고요. 왜 올라가는지 왜 떨어지는지를 알 수 있다는 얘기고요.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급등 코인, 이처럼 비체인처럼 이런 코인들 제가 직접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에다가 이 모든 걸 다 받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다. 한 번 더 이 부분 말씀드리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현재 톡방에서 비체인 매매 타점 공유 중이고요. 또 정보도 공유 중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꼭 받으셔서 큰 수익으로 이어가시면 정말 좋습니다. 수익, 큰 수익 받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후에 톡방에서 꼭 뵐 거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상 팔 번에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